여러분 안녕하세요. 매일 화장하는 주황입니다. 샴브레이 블루 니트 입고 나왔습니다. All 팬톤 컬러 중에 하나고요. 두 가지 계통의 블루가 있는데 카프리와 샴브레이 블루입니다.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어, 파스텔톤 하늘색이고요. 카프리는 물색입니다. 바다색. 두 개 다 어, 너무너무 예쁜 컬러고요. 입으셨을 때 어떤 메이크업이 좋을지 칼라 메이크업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샴브레이 가겠습니다. 바로 첫 번째 피부 화장부터 할 거예요. 왜냐하면 어, 블루 계통이 사실은 어울리기가 힘들어요. 그런데 이번에 제 생각에 이 샴브레이 블루의 옷이 봄에 엄청 쏟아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일단 요런 어, 피부가 약간 노래 보일 수 있는 이런 톤은 어떤 피부톤이 좋을까? 오늘 네, 제가 입생로랑의 탑시크릿 라벤더 갖고 나왔습니다. 여러분, 요거 아, 몇 방울? 한두 방울 정도만 요렇게 조금만, 정말 조금만 <laughs> 이렇게 하고요, 여러분. 그리고 오늘 파운데이션은 조르지오 아르마니 거 제가 가지고 나왔거든요. 뽀얗게 어, 발라져서 요 컬러가 블루에, 어, 이 샴브레이 블루에 어울리지 않을까 해서 네, 요거 정말 몇 방울 요 정도만, 네, 절대 많이 바르시, 바르시지 않고요. 네, 요렇게 딱 요 정도만 해서 제가 유브이 엑스퍼트 조금만, 네, 여러분 유브이 엑스퍼트 요렇게 정말 몇 방울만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제가 바로 피부 화장 하겠습니다, 여러분. 피부톤이 밝아야 사실은 블루 계통이 너무 어울리죠? 그래서 제가 오늘 일부러 여러분 피부 화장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음, 하늘색이나 이런 블루 계통은 사실은 피부톤이 굉장히 중요해서 제가 오늘 네, 여러분에게 피부톤 화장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항상 여러분 살살 정말 음, 피부에 있는 열로 파데가 이렇게 살짝 입혀지는 거예요. 이거 막 꾹꾹 누르시면 절대 안 되고요. <laughs> 이렇게 살살 정말 애기 피부 다루듯이, 네, 제가 이렇게 빨리 바르니까 엄청 세게 바르는 것 같죠, 여러분? 손에 힘 하나도 안 준 겁니다. 네, 여러분 이거 요령이에요. 어, 파데는 얇게 바르시면 글로우하고 또 하루 종일 반짝거리는 게 오래 가니까 여러분 어, 예쁘게 얇게 표현하고 싶으실 때 꼭 사용해 보세요. 음, 이렇게 발랐고요. 그리고 여러분 제가 오늘 갖고 나온 파이브 클레르, 디올 파이브 클레르의 색깔 굉장히 강하죠. 피에드풀이에요. 어, 요 컬러 너무 어렵지 않을까? 어, 주황이 어렵습니다. 그런데 블루 계통을 입었을 때 세련돼 보이게 갈 수 있을 것 같아서 네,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 먼저 여러분, 음, 제일 처음에 요 컬러 피에드풀 파이브 클레르인데 굉장히 매력적인 컬러기는 해요, 여러분. 가끔씩 뭐 자주는 바를 수 있는 대중적인 컬러는 아니지만 네, 여러분 이렇게 가끔씩 포인트로 포인트로 사용하셨을 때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색깔이 강하기 때문에 많은 양은 하지 않겠습니다. 오늘 한두 가지만 살살살 <laughs> 이렇게 네, 하늘 색깔 입었을 때 너무 어울릴 것 같아서 네, 여러분에게 보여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 붓을 바꿨어요. 얇은 붓으로 얇은 붓으로 바, 바꿔서 여러분 요 컬러예요. 실버인데 차콜이 살짝 섞인 컬러. 네, 상당히 예쁜 컬러죠, 여러분. 요 컬러 하고 위에 거하고 이렇게 해서 제가 손등에 손등에 이렇게 톡톡 문지르겠습니다. 왜냐하면 그래야지 섀도우가 들어가니까 네, 이 얇은 붓 속으로 넣어서 그러고 나서 제가 그리겠습니다. 안쪽에는 제가 밑에다가 underline에 살짝 그리겠습니다. 아이라인 대신에 네, 은색과 차콜이 조금 들어간, 여러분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은색과 차콜이 들어간 거로 라인처럼 라인처럼 그리겠습니다. 여러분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어, 샴브레이 블루나 이렇게 약간 그레이톤 의상을 입으셨을 때도 좀 환상적으로 보이지 않을까. 네. 이 파이브 클레르의 피에드풀은 말 어, 이름처럼 살짝 컬러가 강해요. 네, 그래서 여러분에게 오늘 이 블루 계통의 옷을 입었을 때 너무 이쁠 것 같아서 언더에, 언더에 살짝 네, 넣어주겠습니다. 이렇게 하고서 나머지 붓으로 이렇게 화이트, 여기 있는 화이트를 이렇게 털어서 살짝 털어서 손등에 톡톡 한 다음에 네, 여기로 이렇게 한번 문질러 줄게요. 그라데이션 되라고. 음, 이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아이라인 들어갈게요. 아이라인 이렇게 살짝 요 밑에다 굵지 않게.
네, 아이라인 그렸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제가 오늘 준비한 여기에 딱 맞는 블러쉬 갖고 나왔습니다. 여러분, 요거 어, 너무 이쁜 색깔. 제가 개인적으로 가장 애정하는 당상트예요, 여러분. 당상트를 여기 당상트 디올의 루즈 블러쉬 당상트 컬러인데 이 컬러 사실은 여, 여러분 제 눈하고 이렇게 한번 대볼게요. 너무 예쁘죠? 네, 이렇게 그러니까 블러쉬 요 요런 블러쉬 했을 때 이렇게 약간 베이지 톤? 음, 너무 세련돼 보일 것 같습니다, 여러분. 꼭 이렇게 한번 발라보세요. 이렇게 하고 그리고 나서 네, 마스카라. 지금 두 가지 아이샤도우 딱 두 가지만 했죠. 그래서 이럴 때는 마스카라 조금 포인트로 마치 속눈썹을 여기다가 붙인 것처럼 조금 진하게 그렇게 발라주세요. 자, 바르고 한 일 분 정도 지났을 때 한 번 더 발라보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여러분 눈썹. 눈썹은 오늘 이프노즈 컬러 갖고 나왔고요. 여기서 브라운, 제일 다크 브라운 네, 요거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메이크업 네, 되게 이쁠 것 같아요. 샴브레이 블루 입으셨을 때 음. 그리고 요거 여러분 요 색깔, 음, 요 색깔 칠해서 이렇게 선 사이로 숱을 살짝, 네, 요런 컬러는 눈썹이 너무 짙으면 촌스러울 수 있죠. 그래서 이렇게 오늘 어, 전체적으로 눈만 조금 강하고 나머지는 연하게 칠하겠습니다. 마스카라 한 번 더 바르시고, 네. 그리고 립스틱, 립스틱 컬러 여러분 요게 딱 어울리는 거 제가 갖고 나왔거든요. 네, 핑크 누드입니다. 바비 브라운의 럭스 립스틱 핑크 누드인데 요거를 요 끝에만, 전체 다 안 바르고 끝에만 발라주시고 그리고 나머지는 립글로스로 채워보겠습니다. <laughs> 주황이의 그 퍼스널 컬러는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제가 피부 화장부터 한 이유가 네, 요렇게 바르실 때는 약간 뽀얗게, 그리고 나머지는 어, 요렇게 누드톤이나 요런 그 블러쉬도 제가 여러분에게 오늘 보여드렸던 이것처럼 이렇게 연한 컬러, 네, 당상태 이거 너무 잘 어울립니다. 블루 입으셨을 때 꼭 활용해 보세요. 그래서 이렇게 오늘 그래서 이렇게 양쪽 다 메이크업 샴브레이 블루 제가 오늘 입은 니트 여러분 봐주세요. 네, 요런 니트 컬러거든요. 요 컬러를 입었을 때 라벤더 하늘색 그런 종류예요. 그렇게 입으셨을 때 눈화장 요렇게 요런 톤으로 하시면 엄청 세련돼 보인다는 거 여러분 꼭 기억해 주세요. 왜냐하면 제 생각에 올 봄에 이런 샴브레이 블루 계통의 컬러의 옷이 정말 쏟아질 것 같습니다. 그랬을 때 여러분 메이크업 살짝 세련되고 어, 좀 흔하지 않게 하시고 싶을 때 권해드립니다. 오늘 이렇게 발랐습니다. 여러분 너무 이 제가 아까 요 권해드렸던 요런 볼터치 블러셔 네, 이렇게 같이 바르시고 눈화장은 제가 오늘 네, 피에드풀로 이렇게 했습니다. 음, 얼핏 보면 스카이 블루 같지만 실버하고 차콜 아주 짙은 회색 가지고 메이크업을 했습니다. 그럼 여러분 어, 다음 주에는 또 어떤 컬러로 여러분을 찾아뵙나 곰곰하다가 주황이 뛰어오겠습니다. 여러분 all 팬톤 컬러 시리즈로 많이 보여드릴게요. 음, 유행 컬러를 보시고 여러분께서 아 이렇게 메이크업을 해보자 이렇게 많이 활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너무너무 사랑합니다. 그럼 여러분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